하나, 둘, 란, 란.
어 예린 콩.
야!
아, 예일.
예, 예.
그, 그 대학 아니냐? 채령아 이거 무슨 패션?
이거 이거 그 시장 시장 그 생선 가게 가면 이런 거 하고 계시잖아.
야, 요즘 유행하는 레이어드야. 팔뚝이라는 거야, 지금 내가?
너 맨날 피치장 사 먹느라 거의 김치랑 맘 먹어서 너.
그래 맨날 피치장 사, 사 먹어.
야, 너, 너 당뇨 걸려, 이제. 아, 그거는 고체 당뇨고, 제가 먹는 건 액체 당뇨일 뿐이야.
난리 났네 난리 났어.
아 근데 간식을 진짜 좀 줄여야 돼.
간식을 먹지 말고 밥을 먹는 게 낫지 않을까?
그래 너 이 피추장으로 한 끼는 먹었어.
오늘 오늘 급식.
소개해줘.
오늘 급식은 수제 더티 초코 크로와상이 나와요. 그거 말곤 먹을 게 없어요.
장난이지롱.
근데 나 그때 김승리 성을 몰라서 계속 이승리랑 김승리랑 헷갈렸는데 이승리 이승리를 부른 다음에 저 반응이 안 좋으면 약간 놀리는 척했어.
그냥 채령이 구독. 구독했어.
나도 했어. 나
방방채채령령.
나 유튜브 안 보는데 구독했잖아.
좋아요까지 누르고 다니 맨날.
오, 뭐야.
어디 가니 어디 가니?
뭐야, 애들 왜 이렇게 빨리, 왜 빨리 와 있냐? 안녕하세요. 미술실 도착.
자,
뭐야, 고마워.
sweet girl이잖아. 근데 이거 그 뭐라 그러지?
밸런스 게임이야. 내 친구가 내 전 애인 만나기. 네가 네 친구의 전 애인 만나기.
내가 내가 전 애인을 만나야지.
친구의? 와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요.
나는 나는 내 친구가 내 전애인을 만나기.
너무 그게 난 기분이 나쁠 것 같아.
아 왜냐면 나는 이 전 애인한테 감정을 다 뗐기 때문에 나는 어떻게든
밸런스 게임.
어.
내가 내 친구의 전 애인 만나기. 내 친구가 내 나의 전 애인 만나기.
내가 내 친구의 전애인 만나기. 왜냐면 그거는 내 친구가 슬픈 거잖아. 나는 안 슬프단 말이야.
어. 오, 오케이, 오케이. 이상형은?
아 일단 일단 너드나 친구 많이 없고 여사친 한 명도 없고 잘생기진 않아도 돼.
너드남 너드남.
이상형은?
저는 저보다 잘생겼으면 좋겠어요.
어, 자신감? 이상형을 말해주세요.
이상형?
네.
No.
아씨. 와, 진짜 편집하기 싫어. <laughs> 이상형은? 말이 되는 사람? 마음에 드는 사람.
너처럼 될까봐 약간 걱정하고 윤준아 거기서 뭐해? 이게 고독하게 있어. 아니
아, 씨. 쏘리. 재밌겠다. 이 나랑 할래? 가위바위보에서? 나갈래?
미술 가자 미술.
야, 가위바위보에서 나가서 한 번만 할래?
아니 아니.
아, 재밌을 것 같은데?
승현이한테 탁구가 영어로 뭐야?
승현아, 여- 승현아 영어로 탁구가 뭐라고?
탁구.
마십시오.
탁구.
제발 좀 꺼져. 아 미안해. 헤이 주 사랑해 헤이 주 용서해. 아니 좀 왜?
안녕? 안녕. 나 원래?
안녕 채령이 짱.
귀여워.
하나 둘.
안녕. <laughs> 하나도 안 맞아.
하나 둘. 아 이거야.
하나, 둘, 딴, 딴. 아, 니가 늦어. 네 손이 그 관절 이상해. 어, 지역이다.
와.
그게 출연 끝.
끝이야 이거?
<laughs> 아니, 지금 봐야 돼. 안녕.
아니 나 감기 걸렸나 봐.
어, 코로사 아니니?
코러스가 아니라 코로나겠지.
귀여워. 어, 예린 콩!
예린이 필통.
예린이 겁나 귀엽노. 콩인지 몰라.
고추인가?
완두콩이야. 완두콩 아니야?
야, 완두콩에 이런 게 어디 달려있어?
아, 아닌가? 여러분 댓글로 알려주세요. 이게 뭔지.
뭐냐고.
현경이야 보여줘. 야!
내가 만든 쿠키 하면서 너를 위해. 나 너무 힘들어? 뭐야, 왜 이렇게 잘해?
도라에몽.
아, 잘해.
도라에몽.
오, 뭐야?
똑같죠?
야 근데 너 약간 그 도라에몽 여친 닮음.
안녕.
유튜브야?
어. 얼굴 안 나오게. 아파. 안녕.